안녕하세요 여러분. 목소리가 엄청 많이 잠겼죠? 요새 계속 에어컨 틀고 잤더니 목이 결국 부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와이마이에서 약을 시켰는데 이거거든요. 이거 옛날에 중국에 있을 때도 그 약간 인후통? 목 감기 같은 거 있었을 때 먹었더니 효과가 괜찮았어서 또 샀어요. 그래서 이거 좀 먹으려고. 물약 타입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건데 그냥 한 숟갈 꿀떡 먹으면 됩니다. 엄마가 숟가락 뽁뽁이로 완전 칭칭거리네. Indication. 성인은 하루에 세 번 밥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먹으라고 돼 있으니까. 자, 이렇게. 음? 부루펜 맛이에요. 이따가 밥 먹고 한국에서 사온 약도 먹으려고. 타지에 나와서 아프면 서럽습니다. 근데 막 뭐가 되게 심하게 아프고 이런 건 아니라서 괜찮아요. 어제 와이탄 쪽 다녀왔는데 동방명주를 보고 왔거든요. 근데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중국 대도시의 느낌인데 뭔가 옛날 뭔가 이국적이면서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번에는 신천지 이런 쪽에 좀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캠퍼스가 시내랑 너무 멀어가지고 어제도 거의 열두 시 넘어서 돌아왔거든요. 그래도 왔으니까 돌아다녀야 되죠. 그래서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나 학교 갈 때 카메라 켤게요.
자, 오늘 저녁은 마라탕.
어, 이거 저번에 비해 좀 부실한 느낌이야. 저번에 워낙 컸어서 그런가? 나 이거 시켰다. 새우볼?
어, 나도 시켰어. 으아, 어. 진짜 완전 속 풀리는 맛이야, 이거.
음,
근데 너무 웃기지 않아?
뭐가?
한국인들 아프면 매운 거 먹는다. 맵고 뜨거운 거 먹는다.
어, 속 풀어야 돼. 아, 숙주 좋다.
맛있다.
응.
음. 음. 다음엔 쪽무 한번 해볼까?
덜 매워?
응.
먹어보니까 진짜 맵던데.
그래? 음. 점오 없나, 점오?
와, 씨. 감자가 이만해도 되는 걸까요? 제 얼굴만 한데요.
맛있겠다.
와, 이, 이- 그래, 이 냄새야.
맛있겠다.
언니 이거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지? 아니, 학교 때 진짜 맛이 없었다니까.
아, 진짜 언니 그때 먹은 게 이거였어?
어.
음.
되나?
그래서 물에 담그라고?
어, 이, 여기를 물에 담가. 끊어지지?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고구마 튀김.
음.
음.
이제 지금 너네 했는데도.
음.
음, 여섯 시간 음, 음,
우리가 일 점 일 점. 꿔바로 맛있다?
음, 완전 맛있어. 이거, 이거는 역시 먹기 전에 그 들숨 했을 때 턱 기침 나오는. 그거야, 그거야. <laughs> 아, 여기 맛집이다.
와, 진짜 맛있. 와, 제대로네, 식초가.
음, 음,
음.
맛있다. 잘 컸다.
아니, 이렇게 피망 요리가 맛있지?
음.
그냥 그래. 먹을만해.
귀여운 텔로.
好，第一个啊，我们来读一下过年，过年，好，第二个，
过年，过年，出门在外，
出门在外，
出门在外。
的字啊。那下面呢，我来问几个问题啊，大家来回答啊，听。呃，对吧？非常好。我在德国传统文化比较了解，就这个字，这个字怎么读？哎，对，你会发现这个字读鱼，这个字呢？
嗯，我觉得是鱼。
鱼，对吧？非常好，可以吃鱼。为什么你知道吗？我多的东西啊，多的东西。那为什么？因为中国人觉得就是你如果就是家里啊有。
음. 약 배달해서 나왔는데 한국 약이 너무 안 맞길래 중국 약 시켰어요. 이거는 물에 타먹는 그런 거고 이건 편도염인데 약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삼십 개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게 들어있고 이렇게 시켰고 진짜 중국 올 때부터 초코버블티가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찾다가 이디엔디엔에서 시켰어요. 최소 요금 때문에 큰 사이즈 시켰는데 엄청 크죠? 짜잔. 어? 근데 이거 왜 젤리도 들어있는 거 같지? 나 안 시켰는데? 카페 똥? 응? 아무튼 먹어보겠습니다. 음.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이거? 이게 아화티엔이라고 무슨 오발틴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거기서 맥아로 만든 코코아 분말 뭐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곡물 맛이랑 초코 맛이랑 같이 납니다. 어쨌든 초코버블티 맛이 조금 나니까 좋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커피 젤리도 들어있다는데 안 나오는데? 이제 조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무슨 약을 사왔냐면 기침약입니다. 기침이 하도 심하길래 cough syrup 막았으면 바로 나왔을 텐데. 왜 이렇게 왕따시만 하냐? 엄청 커요. 이렇게 두 줄이 들어있습니다. <laughs> 물약. 이거 먹으면 차도가 좀 생길지. 봅시다. 오늘은 푸동 쪽에 가볼 거라서 일단 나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오오티디 이렇게 입었습니다.
지금은 디즈니랜드에 가고, 디즈니랜드, 디즈니 스토어에 가고 있어. 하! 안녕. 어머, 어머, 어머. 올라프다. 너무 귀여워. 아, 근데 거의 다 이백 위안인가 봐, 인형이.
너무 귀여워.
미키마우스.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
너무 귀여워.
졸깃해. 아! 딸기 냄새나. 음, 설리야. 너무 귀여워. 엘리멘탈. 얘 왜 이렇게 반짝거려? 아이에프티몰에서. 음, 맛있겠다. 맛있겠다. 먹어보겠습니다.
얘도 사진 안 찍어.
음! 먹어봐.
하루? 근데 생긴 건 밀크인데? 오.
맛있지? 맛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가볍지? 풀어 쓰다가 이거 보니까 진짜 가벼운 느낌이다. 와, 카메라 색감 차이가 많이 나요. 오! 프로맥스. 아니, 얘도 하얗다. 그치? 되게 뽀샤시하게 나와. 오! 신기해.
이거 너무 노랗게 나오네.
그러니까.
你要换这个的话，比它要更贵一点，贵两千多。如果你要用是哪个啊？十五跟十五 Plus 的话，我们今天现场是有货的，除了一些。
와, 근데 이거 <coughs> 퀄리티 미쳤다. 우와. 이거 한번 만들어 볼까?
아니, 나 이거 빨대 갖고 오는데 뭐라고 뭐라고 하는 거야.
어.
무슨 말이지? 이랬더니 케첩 필요하냐고.
아, 케첩이 뭐지, 중국어로?
그래서 필요. 番茄酱?
아, 토마토장.
토마토 장.
내 인생 첫 쉑쉑이야.
맛있게 먹어.
응, 맛있게 먹어.
어때?
음, 맛있어.
진짜로? 아니, 그때 처음 먹었을 때 너무 짠 느낌이어서 그 다음에 안 먹었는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음, 여기가 좀 덜 짠가? 한국보다?
그런가?
우와, 동방명주 치약이야? 이거 이쁘다, 키.
음, 예쁘다. 귀여워. 너무 폭풍 같은데?
너도 히츠 안 먹어봤는데.
그러니까.
오엠지 찌 먹었어?
음, 나는 알갱이 있어.
음.
음, 맛있어요.
어, 맛있다.